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엄마들의 항상 고민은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키우냐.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스포츠 센터에서 붙어있는 그 글을 봤어요. 엄마 마음에 괴물이 있어요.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아, 나도 저 괴물이 내 마음에 들어있는데. 그래서 아이한테 상처 줄 때도 많고 마음 아프게 할 때도 많은데 한번 가봐야겠다 이러고 한번 참석해 봤어요. 거기서 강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를 볼 때 망원경으로 봐야 되지 현미경으로 보지 말라고. 아이를 멀리 보고 기다려주고 사랑해주고 참아주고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이를 대하지, 이 눈앞에 것만 보고 단점 그리고 바꿔야 될 점만 계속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나는 아이를 대할 때 작은 습관들을 빨리빨리 고쳐주고 싶으니까 다그치기에 바쁘지, 그거를 진득하게 이렇게 기다려주고 또 이렇게 생각해주고 이런 마음이 너무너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사건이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였냐면 어린이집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옥수수 소재로 만든, 천연 소재로 만든 그런 식판을 사놨어요. 근데 현이가 그냥 쇠 식판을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게 아니면 어린이집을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열이 받는 거예요. 나는 저 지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줬는데 쇠 식판 그것만 원한다는 거죠. 이거 안 넣어주면 나 어린이집 안 갈 거야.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제 소리를 이렇게 질렀어요. 그때 그 강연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 이 아이는 처음 태어나가지고 이 쇠 식판을 봤는데 뚜껑도 달려있고 사이즈도 자기한테 맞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이 고래가, 고래 식판이 더 예뻐 보이고 소재도 좋고 색깔도 이쁘고 더 마음이 열릴 것 같은데, 걔가 봤을 때는, 아들이 봤을 때는 이 식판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제 마음에서 아, 망원경으로 이렇게 애를 바라보는 마음이 이때 필요한 거구나. 식판을 바꿔서 이렇게 보내줬거든요. 그 아이들이 엄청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할머니 집 가서는 이렇게 행동하고 엄마 아빠한테는 이렇게 행동하고, 할머니, 아, 할아버지들을 많이 허용해주고 많이 사랑해주니까 거기서 무너지는 것들이 많아요. 엄마 아빠가 세워놓은 규칙들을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무너져 버리고, 그러면 또 이렇게 애가 헷갈리기도 하고 저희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시부모님 시아버님도 이렇게 같이 일관성 있게 이렇게 육아를 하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런 부모 교육이 있을 때, 어, 시부모님, 시아라, 아, 시아버님 손잡고 남편이랑 같이 그런 부모 교육도 들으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